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이번 영상은 그랜드피스 새로 나온 아이템 낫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얻는 법은 제가 들었는데 새로운 보스를 잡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살 수 있는데, 저는 지금 이 가격이 850 로벅스라고 하네요. 일단 스킬을 보려면 대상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대상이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아무 사람이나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걷고 있는 사람. 나는 툭 치는 것 같은데, 자, 그냥 스킬 쿨타임은 좀 길어요. 다시 해볼게요. 45 데미지를 한번 딱 입히네요. 지금 제 스탯이 지금 검 스탯이 500인데 45 데미지는 좀 약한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R키를 한번 써볼게요. R키가 세겠죠? 오! R키는 센 것 같아요. 데미지를 제대로 못 봤는데 쿨타임이 좀 대체적으로 기네요. 자, 다시 한번 R키를 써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! 이게 R키는 진짜 좋네요. E키는 콤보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. 내려주고 이렇게 대시를 하던가 소르를 써서 잡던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무장색을 써서 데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E키를 보여드릴게요. 오, 이거 너무 많는데? E키 45 데미지? 왜 똑같지? 자, 이번에는 R키. 왜 똑같지? 평타는 다르겠지? 잠깐만. 다구리를 쳐? 오케이. 평타는 36인데 무장색을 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, 6 데미지 올라가네요. 평타만 올라가고 이제 스킬 데미지는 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딱히 보여드릴 게 더 없어요. 이 스킬이 두 개라서 PVP에는 잘 쓰면 좋겠죠. 저는 빛빛이라서 좀 강한 검을 써야 되니까 낫보다는 다른 검을 쓰는 게 좋겠죠. 근데 진짜 낫을 잘 쓴다 하면은 빛빛으로 아예 녹여버리겠죠. R키가 콤보용으로 좋으니까 이제 잘 고수분들은 많이 쓸 것 같아요. 대시만 해도 근처에 다 갈아버리니까 좋을 것 같네요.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